안녕하세요. 저는 한미사이언스 이알피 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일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이알피 그룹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저의 회사 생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솔직하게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보통 아홉 시부터 출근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알피 그룹에 대해서 생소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알피 그룹은 저 한미그룹에서 사용하는 시스템들을 유지 보수하고 운영하고 있는 그룹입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제, 지금 제이 한미타워 건설 중인 공사 현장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저 건물 안에는 사내 헬스장과 사내 어린이집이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내년에는 저도 회사 끝나고 바로 운동을 할 수 있겠죠? 네, 이제 제 자리가 있는 오 층 이알피 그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자리가 제가 속한 이알피 그룹의 오 층에 위치한 제 자리입니다. 아이티 프로세스 팀은 크게 전사 이알피 및 유관 웹 모바일 시스템을 관리하는 이알피 그룹, 외부 업체와의 아이티 사업을 담당하는 아이티 사업 개발 그룹, 제품 생산이나 품질 관리 등 공정, 공장 시스템을 담당하는 제조 시스템 그룹으로 나뉩니다. 제가 속한 이알피 그룹은 그룹사 측의 회계, 원가, 인사, 구매, 생산, 영업, 다양한 웹 서비스 등의 경영 활동에 필요한 효율적인 업무 프로세스 및 시스템을 운영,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맡은 일은 구매, 재고 관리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날 작성한 to-do list를 확인을 하는데요. 오늘 할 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batch job scheduling 모니터링을 하고 저번 주에 하다가 말은 프로그램 수정을 두 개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후 한 시에는 주간 보고가 간단하게 있는데요. 오늘 거기까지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to-do list를 확인한 후에 동료분들과 함께 사내 H카페라는 데를 월요일마다 가는데요. 동료들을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인 프로님 가시죠. 다음 프로님. 프로님들 주말에 뭐 하셨나요? <laughs> 생각해온 주제. 저희 회사 내에는 그 카페가 있는데요. 식권대장으로 결제만 할 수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 전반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아침마다 이제 하루에 뭐 두세 번도 이용해도 전혀 무리가 없는 금액입니다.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특히 그, 그거 많이 드시죠? 그 미숫가루 들어있는 피로, 프로틴 음료 그거 많이 드시죠?
저요? 저는 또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네. <laughs> 혜인 프로님 주말에 뭐 하셨나요?
아, 주말에
네.
저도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왔습니다.
저는 네, 필라테스를 열심히 주말에.
필라테스 하세요?
다들 주말에도 관리를 하시는군요.
아니, 아침에 오다가 만났거든요, 헤르콜.
네. 아, 저 봤어요. 저 진짜 얼굴이 상기돼 있지 않았어요?
아니, 약간 뻣뻣해가지고.
네. 네, 맞아요. 구도는 이렇게, 이렇게. 그럼 가보시죠. 연습? 네, 지금 사내 카페에서 커피를 사왔고요. 저 옆에 계신 사수님과 오늘 업무 일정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구매 파트 프로님이십니다. 사수님, 오늘 업무는 어떻게 되나요?
배치 특성별 재고 현황이 있어.
네.
거기에다가 column들을 좀 추가해달라는 요청이 하고 있거든.
아, 네네네.
그래서 그거 내가 오늘 설명해주고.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어, 끝났어. 그럼 저도 화이팅하고.
네.
응.
화이팅. 일하다가 힐링하고 싶을 때 요런 인형들을 한 번씩 <laughs> 만지는데요. 이거는 수정 프로님이 리본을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이 아이는 레서팬더고요. 이 두 아이는 호주에서 온 인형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면은 요거는 만지면 기분이 좋아지는 인형. 루피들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양이들. 귀엽죠? 팀원분들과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는 오전 업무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름휴가 어디로 가세요? 갔다 오셨고.
근데 여름휴가 회사에서 주는 삼 일 플러스 제 거 개인 연차 해가지고 그냥 사 박 오 일 동안 사이판 갑니다. 어제 새벽 한 한두 시까지 수영복 찾아보고 있었어요.
이번 연도는 다른 수영복으로 가는 거예요?
네네네, 핫핑크로 가겠습니다.
어, 핫핑크!
네네, 핫핑크로.
저는 이번 여름휴가를 옥상 방수하는 데 써가지고 삼, 삼 일 내내 집에 있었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그냥 여름휴가 그렇게 썼어요. 너무 슬픈데요. 좀 우울해 보였나요? 그래도 우리 회사는 연차가 많아가지고 쉬려고 하면은 연차 써서 쉬면 되고.
음. 스물두 개 플러스 삼 일 여, 여름휴가까지 있는 거죠. 맞아요.
놀러 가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휴가 얘기하니까 생각났는데 생리휴가 썼어요? 이번 달 거?
저 아직 못 썼어요.
아, 근데 이게 주기에 있는 생리통 때문뿐만 아니라 그 월경전 증후군 때문에도 사실 쓸 수가 있는 거라서.
음, 맞네요, 맞네요. 맞아요.
근데 우리 회사는 그게 무급이 아니라 유급으로 이제 주잖아요. 원래 법적으로는 무급 휴가인데 유급으로 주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오늘은 십 층 휴게실 안 가나 봐요.
이따가 가려고요.
나는 우리 회사에 그 십 층에 여성 휴게실이 있는 것 자체는 너무 좋은데 이게 여성 전용 휴게실이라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응. 아, 맞아요. 음.
사옥 하나 더 생기잖아요.
음.
거기에 이제 남성 휴게실, 여성 휴게실이 다 생겨서 모두가 누- 누릴 수 있는 네, 복지가 되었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 근데 저희 패밀리데이 때 이제 다 같이 롯데월드 가시죠.
그냥 너무 네? 아,
회사에서 여가 티켓 나왔더라고요. 롯데월드 할인 많이 해주던데요, 티켓?
근데 이거 패밀리데이 취지에 맞아요? 가족들과 보내라고 만든, 아, 우린 가족이니까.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네. 음.
오.
나 아까 그 책상에 있는 인형들 소개 제대로 못했어요.
아, 진짜?
응.
아쉬워.
너무 아쉬워요.
이제 점심시간이 끝나서 주간 보고를 하러 갈 시간인데요. 네, 함께 가보도록 하시죠. 주간 보고는 한 주 동안 팀원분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함께 공유를 하면서 논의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어, 매주 월요일마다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올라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룹장님, <laughs> 막간 인터뷰. <laughs> 네네네. 이곳은 십 층 여성 휴게실인데요. 여기는 한미 임직원 여성분들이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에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소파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곳에서 앉아서 누워서 이제 다양하게 쉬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랑 이제 각종 편의시설은 음, 어느 정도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냉장고가 약간 좀 오래된 냉장고라서 약간 신식으로 <laughs> 바꿀 필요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따뜻한 분위기로 휴게실을 좀 재정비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쉬기에는 좋지만 약간 시설은 살짝 노후화돼 있다. 그리고 그 점은 좀 아쉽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좀 더 여기보다는 프라이빗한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여성 직원분들 중에 이제 모유수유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곳 안에서 용무를 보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간단하게 소파와 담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너무 피곤할 때 여기 와서 이제 잠도 자고 좀 쉬고 하는 편입니다. 재현 씨, 준영 씨?
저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재현 씨는 요즘에 어, 늘 뭔가를 하고 계시잖아요. 업무 외에도 되게 많은 걸 하시잖아요.
네, 그쵸.
네네네.
회사에서 교육비를 좀 해주는 게 있어가지고 제 업무에 필요한 지식을 뭐 인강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네네. 네. 네. 아, 네.
교육비 신청해서 교육 듣고 또 회사에서 그렇게 지원해주는 교육은 사실 업무 시간에도 교육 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교육받고 있습니다.
저도 교육도 듣고 있는데 저희 도서 그 개발 관련된 거 읽고 싶은 거 있으면 또 구매를 또 해주셔가지고 기술들 관심 있거나 회사에 접목시킬 수 있는 거 있으면은 이렇게 신청해서 도서 구매해서 강의도 듣고 책도 보면서 실습 좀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네네네. 네. 아, 네네. 네네. 음, 음. 네. 아, 다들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당연하죠. 저희는 열심히 하는 최고의 직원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팀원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적인 질문이었지만 어, 업무 외에도 어떤 일을 하는지도 배울 점이 있으면은 저도 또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가끔씩 평소에도 이런 질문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퇴근 시간이 다 되었는데요. 저는 이제 가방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글위글 파우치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하루 일과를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이알피 그룹은 이제 전 계열사가 사용하는 시스템을 이제 유지보수를 함으로써 이제 제깍제깍 피드백을 통해서 이제 바로 이제 개발도 하고 수정을 하고 있는데요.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항상 들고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저희 이제 한미 그룹사에 대해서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은 한미약품 티비에 구독, 좋아요, 이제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은 더 자세한 설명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진짜 간다. <laughs> 퇴근.